많은 사람들이 만성 질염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질환을 극복하기 위해 약을 복용하거나 질 유산균을 섭취하고 심지어 면역력을 높이는 영양제 섭취까지 시도해보지만 병이 나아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가 평소 생활 습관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질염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하는 질 내의 염증을 말합니다. 이는 면역 체계가 약화되거나 세균에 의한 감염, 여성 호르몬의 부족 등으로 인해 질의 pH 균형이 무너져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질환은 여성들 사이에서 매우 흔하게 발생하며 약 70%의 여성이 한 번 이상 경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성들의 감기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만큼 일상적인 문제로 여겨져 자칫 가볍게 넘겨질 수 있지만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더 심각한 건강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질염을 방치하게 되면 상행 감염으로 인해 자궁경부염이나 골반염과 같은 질환으로 악화될 수 있으며 이는 난소나 나팔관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불임과 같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어 질염을 의심할 경우 즉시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더 큰 건강 문제로 이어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질염을 일으킬 수 있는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자주 비누로 씻는 것입니다. 비누로 자주 씻게 되면 질내 환경을 무너뜨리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꽉 끼는 옷을 자주 입는 습관입니다. 몸에 딱 붙는 옷은 통풍이 잘 되지 않으므로 균의 번식을 더욱 쉽게 만듭니다. 꽉 끼는 옷뿐만 아니라 팬티라이너를 너무 자주 사용하는 것도 좋지 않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항생제를 오랜 기간 복용하는 습관입니다. 나쁜 균을 없애는 것은 좋은 효과이지만 유산균도 함께 죽이기 때문에 항생제를 너무 많이 복용하면 좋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피임약을 장기적으로 복용하는 습관입니다. 피임약을 오랜 기간 섭취하면 여성 호르몬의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것은 유해균의 증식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너무 오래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식습관이 좋지 않은 경우입니다. 어떻게 보면 다섯 번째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러 물질 중 질염을 일으키는 가장 큰 물질은 당독소입니다. 당독소는 노릇노릇하게 구운 고기, 빵, 과자 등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물질입니다. 입에서는 굉장히 맛있게 느껴지고 행복감을 느끼지만 몸에는 해롭다고 해요. 이 독소는 몸에 축적이 되고 각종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질염뿐만 아니라 피부질환, 관절염, 골다공증 등 다양한 질병을 초래합니다. 또한 당뇨의 위험성을 증가시키기도 해요. 당독소는 식습관과 직결되는 문제이므로 먹는 음식을 바꿔야 합니다. 치킨, 라면, 달달한 커피, 아이스크림 등 다양한 음식에 당독소가 포함되어 있어서 먹을 때 주의가 필요해요. 벌써 이런 음식을 못 먹는다고 생각을 하니까 슬프지 않으신가요? 슬플 수 있지만 우리 몸을 생각해서라도 반드시 줄여야 합니다. 질염으로 오랜 기간 동안 고생하던 분들은 평소 먹는 음식이 어떤지 다시 한번 반성의 시간을 보내보세요. 오랜 기간 동안 낫지 않던 분들도 식습관을 바꾸고 나서 나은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유산균이나 영양제 등을 섭취하기 전에 먼저 식습관을 고치셔야 합니다.
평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잠도 푹 주무시는 것도 중요해요. 잠을 제대로 못 잘 경우 예민해지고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예민해지면 자연스럽게 컨디션도 안 좋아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또 단 음식이 땡기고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충분한 수면 시간을 보장하는 게 가장 기본입니다. 이것을 하고 난 후 유산균과 다른 영양제를 섭취해보는 건 어떨까요? 질염으로 고생하는 여러분들 하루 빨리 나으셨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린 정보를 꼭 기억해두었다가 여러분의 실생활에 적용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알기만 하고 끝내면 안 됩니다. 꼭 당독소 섭취를 줄이고 규칙적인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